皆さんこんにちは. 지은센세です. 여러분, 지난 시간부터 시작된 동사, 오늘도 계속 이어질 텐데요. 동사의 그룹 나누기 연습 많이 하고 오셨죠? 자, 그럼 백구 페이지 시작할게요. 백구 페이지에서는 ます 뒤에 か를 붙인 합니까? 라는 뜻의 ますか 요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ますか라는 애는요, 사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ます랑 형태 변화를 똑같이 해요. 그냥 ます 대신 ますか라는 얘를 대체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삼 그룹부터 시작해 볼게요. 삼 그룹의 ます형은 する에서 します로 바뀌었었는데 합니까? 라는 질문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면 します가 しますか? しますか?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오다라는 뜻의 来る 라는 동사는 존댓말로 바꾸면 来ます 이렇게 됐었고, 얘를 다시 존댓말의 질문으로 바꾸고 싶으시면 来ますか? 来ますか? 라고 바꾸셔서 옵니까? 라는 뜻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ます형을 만들 때 마지막 글자 る 라는 애를 떼버리고 ます를 붙였는데요. ます 대신 ますか 붙여서 보다라는 뜻의 見る 바꿔보시면 見ますか? 見ますか? 이렇게 되고요. 먹다라는 뜻의 食べる 얘는요, 食べますか? 食べますか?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일 그룹이 복잡했었죠? 하지만 나만 복잡한 게 아니고 모두가 그렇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힘내서 바꿔볼게요. 일 그룹의 룰이 뭐였는지 여러분 기억나세요? 마지막 글자를 이 단으로 바꾸고 ます를 붙였는데요. 만나다 라는 뜻의 会う 라는 동사는 う가 이 단으로 바뀌어서 会います,会います 이렇게 됐었고, 얘를 질문으로 할 때는 か만 붙이시니까 会いますか? 会いますか? 이렇게 되겠네요.
자, 기다리다 라는 뜻의 待つ, 待つ 라는 이 동사 한번 바꿔볼까요? 마지막 글자 츠, 요거의 이다는 지가 되니까 ますか까지 붙이시면 待ちますか, 待ちますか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합니까? 라는 뜻의 ますか 만들어 봤고요. 언어는 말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죠? 백구 페이지에 다양한 동사들 ますか로 바꾸셔서 입의 근육이 기억할 수 있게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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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해 주세요. 자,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